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 프로입니다. 오늘 V자의 시크릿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V자란 코킹에 좋은 효과를 만들고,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흔들리는 골퍼, 그리고 lagging, release, 피니시까지 많은 연관성을 갖고 있는 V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V자는 그립에서 말하는 V shape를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지금 체크를 해보셔야 할 부분인데요. 우리가 보통 왼손을 그립을 잡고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때 엄지를 너무 길게 뻗는 게 아니라 왼손을 쭉 당겨서 여기에 쉐입가 생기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많은 골퍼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오른손의 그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른쪽 손을 잡고 이 엄지가 로고가 있다면 로고 좌측으로 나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꼭 좌측입니다. 그리고 그립이 뭉퉁거리면서 잡는 게 아니라 엄지 끝이 조금 더 세워지는 그런 그립을 잡으셔야지만이 코킹, 그리고 lagging, release, 피니시 그 부분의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코킹에 대해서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그립을 잡고, 자, 이렇게 엄지가 좌측으로 넘어갔다고 해보고 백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takeaway를 하고 백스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이시다시피 이 쉐입 안에, V자 shape 안에 이렇게 코킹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드레스라고 takeaway, 백스윙을 했습니다. 또는 코킹을 했죠. 그때 이 쉐입 안에 그립이 들어가는 겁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그립을 잡을 때 오른손을 너무 많이 밑으로 넣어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런 깍지 그립이라고 하죠. 손가락을 끼우는 그립을 잡으시는 분들이 이렇게 그립을 잡으시는데, 이렇게라는 거는 엄지가 아까에 비해서 상당히 밑으로 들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물론 뭐 올바르게 백스윙을 손등을 꺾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여기에서 takeaway를 하고 백스윙에 올라갈 때 엄지가 이렇게 어, 클럽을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한번 백스윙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잡고 올라가게 되면 백스윙 top에서 엄지가 이렇게 클럽을 받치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겁니다. 오른손 엄지가 로고의 위에 있거나 로고의 우측에 있게 되면은 올라갈 때 takeaway를 하고 코킹을 엄지로서 방해를 하게 되는 거죠. 엄지가 이렇게 코킹이 되는 거를 방해를 해주고, 그리고 올라갔을 때 엄지로 받치게 되면 여기에 뼈가 툭 튀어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나중에는 손목에 캐스팅을 만들게 돼요. 하지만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로고 좌측으로 넘어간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코킹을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백스윙에 올라가게 되면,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요 shape V자 홈에 클럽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top을 만들게 되고, 또 여기에서 내려올 때는 이런 lagging이라고 하죠. 자연스럽게 이 V자 홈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lagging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엄지로 이렇게 어, 클럽을 밀어낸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 lagging을 할 때는 아무래도 오른쪽 엄지 쪽에 굉장한 pressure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골퍼분들이 간혹 내가 오른쪽 엄지가 유난히 아픈데 라고 하는 그런 골퍼분들이라면 내가 그립을 지금 혹시 중앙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많이 잡아서 백스윙 top에서 엄지로 받치고 있진 않은지, 그래서 그립이 이렇게 패여 있지는 않는지를 꼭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는 겁니다. V-shape의 느낌을 갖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백 원짜리나 오백 원짜리 동전을 하나 준비해 주셔서 이렇게 손끝을 세운 다음에 붙여주시고, 또는 이런 티를 이용해서 가볍게 꽂아주시고 그립을 잡아주시는 것 또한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좌측으로 이렇게 넘어갔죠? 그래서 스윙하는 과정에서 네, 티나 동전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겁니다. 백스윙 할 때 이 코킹은 어떻게 할까요? 앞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앞으로 밀었죠? 반동 하나, 밀었던 힘을 이용해서 여기서 왼팔과 샤프트가 L자의 느낌이 나올 수 있도록 반동을 주면서 한번 여러분들도 백스윙을 해보세요. 자, 하나, 착, 이렇게 쉐입 안에 샤프트가 탁 들어가죠? 그러면서 아주 매끄러운 코킹을 만들어주고 top을 만들 수 있는 위치가 만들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백스윙을 올렸습니다. 네. 아주 안정적인 느낌이 보입니다. 자, lagging까지의 효과를 여러분들이 아셨다면 그런 다음에 이제 볼을 때리고 릴리스를 한다.
릴리즈를 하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마찬가지로 피니시를 이렇게 하고 넘어갈 때, 넘어갈 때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봐주시면 엄지가 이 그립을 막고 있다면 피니시는 상당히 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죠. 여기에서 팔꿈치가 빠지는 또는 그립과 그립이 벌어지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립의 쉐입가 이렇게 로고보다 좌측에 있다면 여러분들은 넘어갈 때 보다 부드럽게 이 피니시와 팔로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쭉 이렇게 쭉 보이시나요? 네, 여기가 아니라 좌측으로 넘어가는 위치에서 넘어가셔야지 매끄러운 스윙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잘못된 동작은 이렇게 엄지를 위에다 올려주고 그립을 잡게 되면 백스윙에서 손목 또는 코킹 면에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립을 쥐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딱딱한 느낌입니다. 네, 엄지가 이렇게 샤프트를 잡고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헤드 스피드, 이런 헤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엄지를 막고 있는 것은 마치 퍼팅을 하는 것과 같은 문제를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자, 엄지를 쭉 뒤로 잡아 당겨주면서 여러분들이 총을 이렇게 방아쇠를 당기듯이, 자, 이렇게 총을 방아쇠 당기듯이 이렇게 그립을 만들어 주시고 그 상태로 쥐어주는 겁니다. 네. 엄지가 이렇게 길게 따봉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엄지를 당겨서, 네. 뭐 오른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손도 이렇게 자, 주먹을 줄 때 이게 아니라 약간 뭐 권총의 느낌으로 해서 이런 느낌. 네. 쉐입 보이시죠? 그리고 오른쪽, 이 왼쪽은 왜 중요하냐? 그립을 당겨 놓고 있어야지만이, 이렇게 총 쏘듯이 당겨 놓고 있어야지만이 엄지가 길게 뻗어짐으로 인해서 오른손 잡는 데 방해가 되지 않아요. 가끔 이렇게 손가락이 튀어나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왼손도 이렇게 총을 쏘듯이 만든 다음에 엄지가 이제 숏썸이라고 하죠. 좀 당겨 놓고 오른손도 이렇게 총 쏘듯이 해놓고 그립을 쥐어 주신다면 코킹, 릴리스, 코킹, 릴리스. 굉장히 어, lagging과 릴리스, 백스윙, 피니시 어, 많은 면에서 좋은 효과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네, 손목에 스냅을 좀 많이 줘봤습니다. 마치 채찍과 같은 그런 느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뿐만이 아니라 아이언도 모두 마찬가지가 될 거예요. 어프로치는 손목을 쓰지는 않지만 모두 다 그립은 좌측 엄지가 넘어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코킹을 또 잘 하기 위해서라면 그런 식으로, 어, 좌측으로 좀 넘어가 계셔야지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코킹, 코킹. 코킹이 잘 안 된다면 앞쪽으로 밀어서 반동을 이용해서 이렇게 네, 훨씬 더 손목이 잘 꺾이게 됩니다. 자, 하나. 이런 쉐입만 잘 만들어 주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코킹, 뭐 백스윙, 뭐 릴리스 많은 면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